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도밭에 와서 덜 예쁜 글씨를 한번 찾아보고 빌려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 물이 많습니다. 이거. 진짜 물이 많네요. 아, 갈대밭이 풀이 이렇게 많아가지고요. 어떻게 갈 수가 없습니다. 물로 건너가야 되지. 아, 물 좋다. 여름은 되면 물만 봐도 시원하고 좋은데 이제는 물만 보면 춥습니다. 춥어. 춥고.
이 돌이 예뻐요. 이 돌은 정말로 호박색이라 그러는데요. 아주 야무게 돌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아, 이거 이렇게 봐야 되지? 아, 정말 예쁩니다. 아유, 힘들게 올라왔지만 갈대밭이 이렇게 높아가지고, 아유, 힘든다. 이 꽃이 예뻐요. 쭉이 쭉 남았는데, 쭉. 아유, 여기 물이 있는데. 한번 가고 싶어.
한번 가볼까? 저거 돌만 많이 보는 거 아니고요. 물도 예쁜 그림이 있는가 한번 보기도 하고요. 걸어걸어 가봐야 되지요. 안 그렇습니까? 풀이 있어서 밥을 날 조금 무서워요. 왜 그러냐면 뱀이 나올까봐 무섭거든요. 근데 돌구전도 하지만 물구전도 좀 해야. 아우, 물이 정말 예쁘네. 아우, 물이 사파란 게. 아유, 물 색깔이 예쁘네. 아, 정말 물 예뻤습니다. 아, 이렇게 올라오면 되는데. 물속에 한번 더 가고 싶다. 물이 어떻게 깨끗하나. 아유, 물이 깨끗하고, 와, 정말 물 색깔이 너무 예뻐요. 와, 예쁘죠? 아, 정말 예쁘네요. 아, 물 색깔도 예쁘네. 어? 어디? 물색이 돌도 예쁜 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볼까? 어디 보자. 아이고. 이 털이는 예쁜데, 물때가 안 돼서. 그렇구나. 아, 정말 예쁩니다. 바위도 예쁘고. 정말 인물 연못같이 아름답습니다. 정말 예쁩니다. 아, 저거는 돌도 예쁘고요.
아유, 나가야겠다. 나가보겠습니다. 이 돌도 예쁜데, 이 돌이 물속의 돌 한번 보고 갈까? 아유, 물속의 돌도 반대반대 한 게, 아유, 예쁜데, 얘가 힘들다고 만지지 마라 그러는데, 아유, 이 돌이 정말 예쁘다. 하자. 너 한 번만 보고 가자. 와, 이거 진짜 예뻐요. 그래서, 나 애 먹고 건지는 거 생각할 수가 없고, 한번 우그러뜨면 확실히 좀 보고 가자. 사람이 섬 보러 왔으면, 섬을 보려면 끝까지 봐야지. 와, 정말 예쁩니다. 와, 정말 이 돌이 멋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아, 물속의 돌이 만지고 싶어서 만져봤는데, 여기도 돌도 예쁜 건 한번 보고 가야지. 아, 이것도 예쁘다. 아, 정말 예쁘네. 아, 가보겠습니다. 잘 있어라. 간다. 아, 열도도 예뻐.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는 무늬가 잘 나왔고, 정말 예쁘습니다. 아, 예쁘죠? 물 보러 왔는데 물도 봤지만 돌도 예쁜 거 좀 보고 가야 되지. 시간 밖에 없잖아요, 그죠? 아유, 물 식품도 갔다가 뜯겨버렸네. 아, 사람이 물도 무섭지만 무서운 거 다 알아야 되죠. 무서운 거 모르면 안 되지. 이것도 보시세요. 항상 이게 또 뭐냐면요. 물에는 원래 시퍼렇잖아요. 그래서 강물이 얼음이 얼어서 물이 사방사방 내려가는 질. 뒤에는 뭐 있나 보자. 뒤에도 멋있네. 아유, 정말 뒤에도 멋있네. 이거 뒤에 좀 보고. 아, 정말 멋있네. 이 돌도 예뻐요. 아, 이것도 뭐.
근데 해가 팍 떠날 때는요, 영상을 해도 사진이 좀 더 안 비는 것 같아요. 기분이 좀 그런 기분이 나는데, 이거는 뭐, 이 나무가 보면 뭐라 해야 되나. 사람들이 요 고기 잡으러 오면 나무를 이렇게 깔아놓고 돌로 눌러놓고 또 그런 거 해놓은 폼 나는데, 아, 요것도 돌이 예쁜 거 있나 한번 보자. 아유, 아, 나무도 돌도 예쁜 거 있고, 아, 아이고 아파라. 한번 봅시다. 아이고 예쁘네요. 어? 너무 예쁘고, 이것도 미색인데요. 예쁘죠? 요즘에는 비가 많이 안 와서 그런지, 돌밭이 없는 데서 와서 그런지 돌이 예쁜 거 그렇게 많이 비지 않아요. 여기서 사진 한번 찍고 가자. 아이고, 이 사진을 찍고 가면 뭐냐면요, 호박색인데 진짜 이쁘게 잘 났어요. 밑에 바닥까지. 근데 이게 뭐라고 보냐면요, 또 곰이라고 말이죠. 곰. 곰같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곰. 와, 정말 곰이다. 곰이다. 곰이고, 아이고, 아이고, 엎어진다. 아이고, 엎어진다. 야가 너무 반가워가지고 엎어지는데, 돌이, 아유, 무거워라.
정말 이쁘고 나왔고요. 옆에 칼라가 이렇게 다 되어 있고, 곰이라 하는데요. 야가 바로 이렇게 눕혀놓고 보면 완전 곰이로 곰. 맞지요? 아, 정말 예쁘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돌이 이쁜 거 많으실 때는 많은데 없는 날은 또 이쁜 것도 없어요. 받치는 돌 같은데요. 어쨌든 가보면 저밖에 없어요. 돌 구조인데 못하고 오는데. 이건 또 돌이 많아요. 많은데도 예쁜 돌이 안 비네요. 이도 무늬가 예쁘다. 이거 무늬가 이렇게 가면요. 예쁘죠? 이거 봐요. 이게 돌이 뭐냐면요. 이게 말하자면 미꾸라기, 꼬리, 미꾸라기 꼬리. 이거 고기 꼬리로, 고기 꼬리. 그렇게 안 되십니까? 이거 고기 꼬리로. 꼬리 머리는 야가 어디 숨어가지고 없어요. 숨어가지고 없고, 야가 꼬리만 넣어놓고 있거든요. 고기 꼬리. 아, 감사합니다.
한 번만 만나보고, 예쁜 돌 한 번만 만나보고 가야 되지. 아, 이게 예쁜 것 같은데. 아이고, 정말 예쁘네. 정말 반갑게 만났네. 아이고, 야가 정말 예쁘네요. 응? 예쁘죠? 이 뒤에 봐도 예쁘래요. 근데 앞에 안 예쁘고. 앞에 예쁘고. 아, 이 돌이 예쁘네. 아유, 야가 뭐, 이렇게 쪼그만 것도 이렇게 무거워요. 아유, 아. 뒤에는 보자. 뒤에는 형제가 없는데, 아파고요. 너무 잘생겼어요. 아, 정말 잘생겼다. 아, 정말 잘생겼다. 아, 이거 뭐 미색에다가 문양이 바뀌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 미색이는 미색이래요. 근데 아, 정말 너무 예쁘네. 어? 정말 예쁘다. 아, 이 안에 앞에 같으면 뭐 꾸꺼비 같이 보고요. 꾸꺼비로 갖다가 세워놔도 이쁘고. 아, 정말 예쁘다. 이거 뭐 마음만 해도 이거 들고 가고 싶은데, 아이고, 이거 들고 가면 자꾸 골병 들 거고. 꾸꺼비 같이 생겼어요. 아, 정말 예쁘다. 인사하고 가자. 그만 보고 갑시다. 이것도 뭐 되나 한번 더 보고 가려고. 취향 갈래 또 그러네요. 이걸 보고 볼까? 이것도 별로 안 예쁜데. 안 예뻐. 정말 저들이 예쁜데. 저들이 정말 예쁘다. 딴 돌 보러 가다가 보다가 저들이 정말 예뻐요. 아, 정말 예쁘다. 아, 이것도 뭐, 야가 이 돌이요, 좋은 돌인데요. 야, 한 번만 보고 인사하고 갑니다. 이 돌이요, 정말요. 이거 좋은 돌이에요. 야가 돌이 한 군데서 이쁜 거 만나면요, 두 번째 돌이 또 매일 이뻐요. 근데 이쁜데 안 만나고 갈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이거 돌이 뭔 돌이냐면요. 아, 정말 잘생겼어요. 제가요, 어떻게 잘생겼나, 아이고, 이거 깨지는 거 아니래요. 깨진 것도 아니고, 막 이렇게 잘 만들어놨. 아이고, 팔이 아프다. 아, 정말 멋있다. 이렇게 앉아봐도 멋있는데요. 엎어놓고, 아, 무거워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예쁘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야를 이렇게 앉혀봤거든요. 앉혀가지고 보면요, 돌이, 이 돌이요. 진짜 멋진 돌이에요. 집에 가서 있잖아. 솔로 팥밥 만들어서 반대, 반대, 반대 하고 닦아가지고, 밑에 바닥에 깔고 하면 맛있어요. 이렇게 위로 앉혀보자. 위로 이렇게 앉아서 보자. 아, 정말. 앉아서 보면 멋있잖아. 에? 야도 있잖아요. 앉고 싶으면 앉는데, 앉기 싫으면 안 앉으려고 그래요. 아, 정말 예쁘다. 정말 멋있습니다. 아, 어쩐지 이런 돌이 정말 멋있어요. 이 바닥이 봐요. 멋있어, 이거. 멋있죠? 안녕히 가십시오. 다음에 또 뵈드릴게요. 감사합니다.